자, 보시면 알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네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이게 바뀌어요, 네 가지 모드가. 자, 이거 지금 이 모드 두 개, 또로롱 또로롱, 이 모드 또로롱, 이 모드. 롤에서 그냥 오버워치를 만들어놨어요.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문화상품권 5만원을 드립니다. Cheers. 평타 그냥 빛이 빵 빵. 어이구, 총알은 비를 타고 빵빵빵빵빵. 와, 비가 내리는 게 아니라 빛이 내립니다. 총알은 비를 타고 잡아넣고 평타 툭. 람보르기니 굴러 바로 Q. 너님이 죽어있다. Good 형님 좋아요. 라인 먹고 가세요 형님. 아, 먹고 가요. 자, 귀한 모션. 오, 그냥 총알 타고 날아다닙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아, 잠깐 stop it. 아이고야. 아, 너무 스킨에 취해있었죠 여러분들. <laughs> 빨간색 정렬의 레드 갑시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쏘는 거랑 그런 거 똑같은데 색깔만 바뀌어요, 색깔만. 굴러 바로 총알은 비를 타고 평타 Q. 네가 먹으세요. 맛있게 후루룩 짭짭. 식사가 좋아요 여러분들. 이 와중 야수 지금 킬당하려고 했죠? 저거 너무하네요. 한번 leash, 양계장 leash, 후루룩 후루룩 구이맛. 보라색 갈게요, 보라색. 너무 아프게 맞아주는데 먹어라. 아헤이, 피하고 한 번 더 피하고. 그리고 여기서 쌍권총 난사. 궁 보시면 아시겠지만 궁 진짜 멋져요. 내가 봤을 때 뭐 이 정도면은 그 너의 이름은 영화 알죠? 그 마을 날아갈 때 그때 별똥별 위성 다 끌어모은 수준이에요. 요거 각 나왔다. 쌍권총 난사 마무리 짓고요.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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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기. 야, 좋습니다. 소이키가 퉁퉁 점화. 너님이 죽어있다. 오, 총알은 비를 타고 안녕. 편하게 죽으세요 형님들. 편하게 죽으세요. 갑니다. 쌍권총 난사 마무리 짓고요. 수면 피해주면서 안 되니까 죽었고. <laughs> 조이님이 지금 그런 실력 방송을 와우. 너님이 죽어있다. 조이 target on. 찰컥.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어머나 무서워. 못 잡을 거 외우세요. 조이님 완전 지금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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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죠. 야스오는 또 죽는다. 아, 괜찮아요 형님. 편하게 죽으세요. 어우, 최대스 좋아요. 원래 야스오는 10대까지 뭐다? 필연이다. 형님 편하게 하세요. 아, 근데 제가 지금 몸살 감기라서 목소리가 좀 안 좋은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조이가 지금 방풀하면서 패기는 지렸음. 와, 응, 다 보여. 보이는 곳에 있네요. 조이 미드요. <laughs> 지금 블리츠크랭크가 제가 보기에는 네, 조이 CCTV예요. 조이 위치를 계속 브리핑하고 있어요. 조이를 잡나요 드디어? 조이 땡기게. 야, 나 조이 본인이 죽을 때 아웃 나와죠? 이게 여러분들 원래 이게 특징이 있어요. 이게 디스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잘하고 있다가 죽잖아? 그럼 아무 말도 안 해. 와, 조이 풀 없으면 못 잡잖아. 그게 님들 실력임. 상대 안함. 와, 이게 제가 저한테 욕하는 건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전 방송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는데 팀원한테 저렇게 욕하면은 이거는 안 되죠. 이건 바로 참교육 들어갑니다.
그렇지. 그렇죠. 잡고요. 쌍권총 난사. 좋고. 조이 일로와. 조이 죽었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킨드레드 잡고요. 땡기기 궁극기. 예. 조이 아무 말도 안 해요. <laughs> 땡기기 좋아요. 툭. 총알은 비례 타고 저마 뜨끈뜨끈 뜨끈뜨끈 좋아요. 트리플 킬. 다음에 너 일로와. 쌍권총 난사. 짜우. 조이 원래 아무것도 한 거 없고 못함. 아, 이게 팀들이 분열했나 보다. 게임 끝! 나이스 여러분들. 조이가 욕을 했어요. 무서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팀원분들, 예, 조이가 저렇게 시비를 걸었는데도 채팅을 이쁘게 쳐주신 우리 팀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언젠가 조이님도 되게 착해지셔가지고 아, 내가 이때 이랬구나 하는 날이 오겠죠? 왜냐면 사람은 누구나 이제 실수할 수 있잖아. 과거에 인성 안 좋으시던 분들도 이제 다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요. 조이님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heers!